안녕하세요. 당도서관 코너의 한의사 이혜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책은 면역력 슈퍼 처방전이라는 책인데요. 면역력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죠. 이번 영상에서는 면역력에 대한 연구를 굉장히 많이 한 세 의사가 말하는 당뇨에 대한 개념을 한번 살펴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자인 세 의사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볼게요. 각각 아보도오루 선생, 이시하라유미 선생, 후쿠다미노루 선생인데요. 우선 아보도오루 선생은 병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불균형에서 비롯된다는 자율신경 면역 이론을 주장하는 분입니다. 자율신경에 대해서는 다들 아시죠? 한마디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자율신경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이론을 가진 분입니다. 다음으로 이시하라유미 선생은 동양의학과 자연치료를 깊이 연구한 끝에 수독과 냉증이 병의 원인이라는 사실을 밝혀내고 체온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분인데요. 쉽게 말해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체온도 높여야 한다 라고 주장하는 분입니다. 마지막으로 후쿠다미노루 선생은 혈액과 기의 흐름을 개선하는 자율신경 면역치료법과 가정에서 할 수 있는 손끝 누르기 요법을 고안한 분인데요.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혈액과 기의 흐름이 좋아져야 하고 이를 위해서 가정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제시해주는 분입니다. 이러한 이론들이 한의학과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겐 생소하실 수 있겠지만 수독, 냉증, 그리고 혈액과 기의 흐름 이런 개념들이 한의학에서는 굉장히 기본적인 개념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세 의사가 당뇨를 어떻게 바라봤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들 이상하게 혹시 주변에 과식이나 과음을 전혀 하지 않는데 당뇨가 오신 분들 있지 않나요? 그런 분들은 당뇨약을 먹으며 아무리 식이조절하고 운동을 해도 혈당이 잘 안 잡히거나 혈당은 잡히는데 몸이 야여가면서 힘이 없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바로 모든 당뇨가 과식이나 과음 때문에 발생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스트레스가 당뇨의 매우 큰 원인이 되는데요. 물론 비만하신 분들도 과식, 과음도 문제지만 스트레스도 당뇨의 큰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어쨌든 이 세 저자는 왜 스트레스가 당뇨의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말하는 걸까요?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항진된다고 하는데요. 자율신경에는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고 이들이 조화를 이루며 살아가야 우리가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의 균형이 깨지면 우리는 질병을 얻을 수 있는데요. 균형이 깨졌을 때 교감신경이 우위냐, 부교감신경이 우위냐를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자율신경 실조증 중에 교감신경이 우위인 유형이 실제 전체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교감신경이 우위가 되는 가장 큰 원인은 스트레스인데요. 문제는 교감신경이 우위가 되면 체온이 낮아진다는 점입니다. 체온이 낮은 게 뭐 특별한 문제가 있나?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우리 몸의 건강체온, 즉 최적 온도는 삼십육 점 오 도에서 삼십칠 도 정도라는 얘기를 한번 들어보셨을 거예요. 건강체온을 유지해야 모든 세포, 조직, 장기들이 최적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췌장이 인슐린을 최적으로 분비하는 것도 건강체온일 때이고요. 세포가 포도당을 활용해 에너지를 활용하는 것도 건강체온일 때입니다. 그런데 스트레스로 인해서 교감신경이 긴장하면 체온이 낮아지고 이로 인해 췌장에서 인슐린 분비가 부족해지고, 한편으로는 세포가 포도당을 활용해 에너지를 제대로 만들어내지 못하니 포도당이 혈중에 많아지고 결과적으로는 혈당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당뇨인이라면 체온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를 치료하기 위해 자율신경 면역요법에서는 주사바늘이나 전자침, 자기침 등을 이용한다고 하고요. 집에서는 손끝 누르기 요법이나 장딴지 마사지 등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주사바늘, 전자침, 자기침 등은 쉽게 말해 한의원에서 침을 맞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손끝 누르기 요법은 반대편 손가락으로 손톱뿌리 부분을 자극해주는 요법이고, 장딴지 마사지는 말 그대로 종아리를 마사지해주는 요법입니다. 과식과 과음만이 전부가 아니고 스트레스가 당뇨의 큰 원인이다. 그리고 이러한 스트레스가 체온을 낮추기 때문에 당뇨인이라면 체온을 높여야 한다 라는 게 이 책의 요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당뇨를 넘어서 근본적으로 면역력을 높이기 위해 어떻게 하면 좋은지 이 책에서 설명하는 방법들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